야, 봐. 야, 여기 스웨이드인데 혓바닥 내밀면 어떻게 색깔 바뀌었잖아.
우디도 여자라서 구두 신고 싶대.
너 자꾸 나 따라다니지 마라. 뭐야? 너도 신고 싶어? 이거? 이거 구두야. 사람만 신는 건데 너도 여자라고 신고 싶어. 어때? 딱 맞지 언니한테? 탐나? 우리 탐나? 이거 다 뜯어버리면 안 된다. 절대 너 안 빌려줄 거야. 넌 다 뜯어버리니까. 안 돼. 이거 스웨이드라니까. <laughs> 안 된다고.
갖고 싶대.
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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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귀여워.